안녕하세요. 터키실로 한판뜨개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실은 얀아트에서 나온 실키로얄이라는 실입니다. 이 실은 겨울, 봄, 가을까지 괜찮은 실이고요. 작년 가을쯤에 신상으로 나왔습니다. 저희가 입고가 좀 늦어지기는 했지만 지금 뜨기에도 굉장히 좋은 실이라 소개해드리려고 왔어요. 자, 옆에 띠지를 보면 대바늘 삼 점 오 밀리미터, 코바늘 삼 점 오 밀리미터, 니트 한 벌에 사백오십 그램, 숄 하나에 이백 그램 들어간다고 되어 있는데요. 여기에 보시면 삼 점 오 밀리미터라고 되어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사 밀리미터 그리고 사 점 오 밀리미터까지 괜찮았어요. 그래서 뜨개 하시려고 하는 디자인에 따라서 약간 바늘을 다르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옆에 보면 사백오십 그램이 소요되었다라고 써 있잖아요. 사백오십 그램이면 이게 한 볼에 오십 그램이기 때문에 아, 총 아홉 볼이거든요. 총 아홉 볼 정도 들어가서 작업을 하시게 되면 제 생각에, 어, 오에서 육십육 사이즈 정도의 니트가 될 것 같고요. 어, 저는 이거를 모헤어랑 합사해서 봄가을용 가디건을 뜨고 있거든요. 지금 샴페인 가디건을 뜨는 중인데, 어, 모헤어랑 합사해서 저는 오 점 오 밀리미터 바늘을 사용했습니다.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. 음, 요게 제가 작업 중인 지금 샴페인 가디건인데요. 요 핑크 색상을 이용해서 뜨개 중입니다. 요거는 지금 핑크색 실이랑 가잘 모헤어 요렇게 두 개를 합사했고요. 저는 봄가을에도 조금 포근한 가디건을 좋아해서 모헤어를 함께 합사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지금 뜨개 하고 있는 가디건의 편물의 느낌을 보여드리면 요런 느낌입니다. 모헤어를 합사해서 좀 더 보송보송하기는 한데요. 기본적으로 얘도 보송보송하고 가벼운 실이기는 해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샴페인 가디건을, 어, 이제 소매와 요 앞밴드 부분만 남아있는 상태인데요. 여기까지 저는 지금 오 점 오 밀리미터 바늘로 작업을 해서 한 다섯 볼, 어, 다섯 볼 반 정도 들어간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소매 만들고, 어, 조금 더 들어가겠죠. 그래서 요렇게 조금 봄가을용으로 되게 좋아 보이는 니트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요거 제가 색깔들을 좀 보여드릴게요. 보면 총 일곱 가지의 색상이 있고요. 요 스카이 블루색, 스카이 블루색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는 요 스카이 블루색으로 가디건을 떠서 우리 엄마한테 선물을 했거든요. 되게 가볍고 포근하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. 어, 그 사진은 제 블로그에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제 블로그 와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스카이 블루, 그리고 갈색, 딱 브라운이에요. 브라운, 그리고 터키에서는 얘가 이름이 밀크커피라고 되어 있는데요. 베이지빛 도는 약간 커피 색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화이트. 이 화이트는 완전히 백색은 아니고 약간 아주 살짝 노란빛이 들어간 화이트입니다. 그리고 아이보리. 아이보리는 말 그대로 아이보리 색상이고요. 약간 노란빛이 돌죠. 화이트랑 비교해서 보면 요 정도 차이가 납니다. 이렇게 아이보리 색상. 그리고 카멜색. 뭐 카멜색은 뭐 어디에도 잘 어울리는 색상이니까요. 요 카멜색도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핑크. 요게 제가 뜨고 있는 핑크색인데요. 약간 살구빛이 도는 핑크라고 보여요. 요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총 일곱 가지 색상이 입고되어 있는 상태고요. 지금 어, 네이버 스토어에서 판매 중이니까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가셔서 구매해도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실 소개하러 다시 오도록 할게요. 다음에 만나요. Görüşürüz.